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다섯 번째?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아, 올라갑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요 멤버 요렇게 해가지고 저 뒤에 저 산 저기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가 지난번에는 저 앞에 저 산을 갔어요. 저 산 보이죠? 저 산을 갔는데 오늘은 요 멤버 요 데리고 저기 갑니다. 네, 수락산 let's go. 아, 오늘 막 볕이 막 29도. 와, 여기 뭐 어마어마하다. 길이 그 사이에 여기 길이 정비가 돼가지고, 아, 불과 몇 달 전에 왔는데, 와, 여기 날씨 좋습니다. 아, 여기를 따라서 지금 멤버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진짜 끝내줍니다. 4월 27일, 아, 봉투봉 5번째 수락산 화이팅! 사진 찍으시는 분이 벌써 후!
김치 화이팅!
하하! 히히 요 흐흐.
감사합니다.
<laughs>
움직이는 거라고 찍을 때 자연스럽게.
여러분, 젊은이들이 하나 둘 셋 다 포즈를 계속 바꾸는 거예요. 아저씨들은 가만히 있어. 오늘 아주 날씨가 한몫합니다. 이제 곧 부처님 오신 날, 네, 사찰이죠. 등산로. 네, 마지막 수세식 깨끗한 화장실입니다. 물소리가 좋습니다. 선도 가고 있는 박정진 군. 네, 좋습니다. <laughs> 객기 부리는 거야. <laughs> 오늘 산행은 이쪽이 음지기 때문에 해가 이 산 뒤에 있어서 계속 이 계곡 물소리를 들으면서 갈 수 있는 코스여서 천천히 즐기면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야 장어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기로 했어요. 아, 좋습니다.
뒤에 가서 반바지 갈아입고 올까?
뭘 뒤에 여기서 갈아입어.
반바지 잘 챙겼어.
갈아입어. 너 다리 걱정해주는 거 우리밖에 없어. 그 너 와이프는 관심이 없다며.
요즘 안 물어보더라? 아까 전철에서 갈아입고 올걸.
다들 말이 없어지는구만. 지난주에 우리가 갔던 데가 나옵니다. 딱 저기 지금 오른쪽이 우리가 있었던 데예요. 아, 아이젠도 필요해 겨울에. 아, 우리를 찍고 있는 승희. 아, 여기 인디아나 존스 계곡. 아, 여기를 지나갑니다. 흐짜. 잼이에요, 잼. 아, 바지가 찢어질 수도 있는 코스. 여기 왼쪽에도 도시락 먹는 데가 있네. 원래 낙오자 옆에 카메라 감독이 이렇게 있다. 계속 그늘이 져서 시원하면서 또 이렇게 계곡의 절경을 보여주네. 아, 물소리 너무 좋다. 형제님 좀 난 기다렸다 갈게.
응? 물 마시면서 같은 건가?
냉. 아, 잘한다. 아, 좋아.
반지 원정대 같아. <laughs> 겨울에 이게 없으면 못 가. 거의 이거 오른쪽에 매달리다시피 해서 올라갔었어. 어드벤처 코스. 스틱 없이 올라가다가 스틱이 있어야 돼요. 지지고 올라갈 때 오, 쉽지 않아요. 스틱을 좀 짧게 했습니다. 경사 너무 가팔라가지고. 그래서 저는 소프트한 게 더 좋아서 오히려 착화감도 좋고 바위에서 잘 잡아주는 것 같아서. 전망대 10m 잠깐 보고 가야겠다. 저번에 전망대를 왔나? 아니 근데 전망대 나무가 다 가려있어. 우와, 와, 아이고 좋네 전망대. 아 여기 있었네. 아니 여기 다 왔는데, 오 세상에. 와, 아니 한 15분 걸려요. 아, 나는 절로 젊은 친구들이 내려가길래 글로 갔나? 그냥 정진이 기다리는 동안 여기 와야지 했는데 다 여기 와 있네. 아, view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역전의 용사들. 아니 이렇게 멋있을 일이야 이게? 이거 스페인의 이거 뭐, 아, 몬세라트보다 더 멋있어. 아, 몬세라트, 아 진짜 그리스의 메테오라보다 더 멋있어 우리나라. 아, 최고입니다. 정진이 요즘 양봉해? 꿀 팔러 온 거야?
아니 준비가 되게 투철해서 오빠.
아우.
아, 클린 산행 좋습니다.
너 꿀 괜찮다.
아, 산에서 꿀도
괜찮아. 꿀 올라갔어.
괜찮다니까?
먹고 클린 산행도 하고.
아우, 초콜릿.
아, 좋아요 아주.
이 초콜릿은 지금 어디야?
몇 년 됐어?
몇 년이 아니고 우리 첫 산이 어디냐? 청계부터 계속 같이 했는데 아무도 안 먹네.
블로그를 다 찾아봤냐 봐.
너무 힘들 것 같아.
뭐라는 줄 알아? 야, 이 코스로 가는 사람은 하나밖에 없어. 전망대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장난이 아니에요. 다 곡소리가 납니다. 좋아요 아주 곡소리. 아, 기억나다. 여기서 넘어졌었지. 여기 오면 그래도 거의 많이 온 거예요. 여러분, 동영상 나옵니다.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처절하게 올라오는 모습 좋아요. 하나 둘. 수락산이야를 보여주는 막판의 절경입니다. 코스가 아주
야, 네 왼쪽 손 짚어. 너무 미끄러워.
그래서 아, 정현이가 먼저 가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처절하게. <laughs> 아, 승희 뭐 cliffhanger야. 줘봐. Cliffhanger. 여기서 애들 기다렸다 처절한 거 하나씩 다 담아갖고 와야겠어. 아, 이 view 무엇입니까? 아, 정현 뒤를 돌아서 shake your hand. 응답하라 오늘 분위기로 왔어요. 후부 잡아줘.
잡아줘.
자,
여기 위험해.
저기 또 올라가야 돼. 아니 거기서 식사하시니까 신선들이 식사하신 것 같아. <laughs> 너무 좋아. 아, 이거 어떻게 갑니까 근데? 아. <laughs> 일로 올라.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아, 자리가 진짜 멋있다 저기. 지금이 등산하기 제일 좋은 계절. 벌레도 없고 날씨도 시원하고. 그런 안전을 위해서는 이런 철계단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런 가파른 데는 설치 구조가 어렵잖아요. 우와, 오른쪽 view. 와, 지난번에 올라왔던 도봉산. 와, <laughs> 족발을 먹자는 메뉴 구성 좋습니다. 아, 오늘 산 참 좋다. 아, 이제 올라가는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후.
아, 이거 아직 보수 안 했네. 그래도 그늘이 져가지고. 이제 가파른 숨 ASMR 시간이야. 저거 저 후부 저거 팔어?
영원합니다.
구제를 또 사십니까? 아, 정말 구제불능이네요 진짜.
후부 팬으로서
<laughs> 와, 응답하라 패션이야.
팔아줘.
장난 아니야. 와, 이렇게 잘 어울릴 건 뭐야 또. 우리 지금 95년도 6년도에 산 오르는 기분이야. 아니, 어떻게 가는 데마다 정봉이가 없는 데가 없냐고. 여기 도정봉은 또 뭐냐고. 도전하는 정봉이야? 어? 와, 기차바위 등산로는 폐쇄, 장암역은 2.25km, 정상까지 0.35. 와우. 야, 우리 등산회가 행동대장이 없으니까 이렇게 우리 등산이 평온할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지금 녹화돼요. 조심들 하세요.
얘들아, 나 지금 증거 뜨고 있어. 우리 이렇게 등산할 수 있는 거였어? 계단을 맞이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못 뛰어. 오, 여기 갑자기 계단이 높아. 다 왔다. 역전의 용사들아, 힘을 내라. 아, 왔어. 아, 이것이 바로 정상의 맛. 아, 정상입니다. 아, 정상 으짜짜. 단박에 주봉. 아, 태극기. 아, 정상입니다. 어마어마하네. 아, 후. 아, 뷰가. 아, 멋있다. 아, 후. 여기서 보는 맛이 또 다릅니다. 아, 어마어마합니다. 포토존도 있고. 어우, 저기 여기 뭐 난리 났어요. 막걸리 먹고 지금 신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갈지 이거. 추적 20분. 그들은 왜 산을 타는가? 여러분, 봉투봉의 안전한 산행을 위해서 산신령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반갑습니다. 아.
하나, 둘, 셋.
미쳤네, 미쳤네.
이거 맛있어 이거.
근데 막걸리?
태극기.
토마토도 맛있어.
와. <laughs> 엄청납니다. 아, 좋아요.
우와, 너무 재밌다. 우리 천천히 내려가자.
집에서 한 거야?
응.
요리 잘하네? 내 요리 안 하는 줄 알았더니? 밖으로 돌아다니는 줄 알았더니 요리 잘해.
응.
맛있지? 세윤이가 잘하네.
나 이거 정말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다음에 올 때는 족발을 싸올까 봐요.
식어도 맛있으니까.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 아까.
다음에는 올라오지 말고 밑에서 먹자 그랬잖아. <laughs> 피구왕 통키야.
야, 머리를 좀 잘라 더 여름이.
당신은 피구왕 통키입니까? <laughs> 나 저 응답하라 미치겠네 진짜.
왜 응답하라예요?
<laughs> 봐봐, 모자 봐봐, 모자. 부부 저거 알아요? 저거 알면 옛날 사람이야. 저거 알면 응답하라야. 그러니까 못 살아, 못 살아. 저게 뭐의 줄임말이지, 부부가?
아, 그리고 그거 있었잖아. 마자 플라바 해가지고. 아, 그거 말고 마자, 아, 뭐 있었는데.
마르테 프랑스어 저거?
마리떼 프랑스 저바면 우리 정진이가 빠질 수가 없죠. 대학교 1학년 때 15만 7천 원짜리 반바지 우리 정진이가 입고 다녔어.
그거 엄청 비쌌어요.
그런 정진이가 점심 때 집에 버스 타고 집에 간다고 합니다. 왜 가냐고 물어봤더니 집에 가서 점심을 먹고 온다고 합니다. 점심 먹을 돈이 없어서. 그때 학식이 1,300원이었는데.
아, 그거
와, 우리
대단했지, 대단했어.
모아서 그거 산 거야, 그거?
진짜 진짜 잠실 5단지 사는 저 부자애가
다 가졌어.
다 가진 남자. 아, 진짜. 그래서 하루에 10,000원 버는 제가 밥을 사줬습니다. 아, 정말 어마어마한 친구입니다. 제일 성공했어요.
아, 나 그때 학식이 맞아.
아, 1,300원이요.
1,300원 맞아, 맞아.
1,300원. 야, 라면이 얼마였니? 900원이었니?
600원.
600원? 아.
아, 비빔밥이 600원, 라면 500원.
와.
너무 좋은데 오빠? 이거 왜 그동안 안 했어? 이거 하려고 오는 거야.
아, 근데 여기 이럴 게 있을 만한 장소가 없어서.
선생님의 한 장에 명운이 달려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확인 안 해봐도 되겠니? 괜찮은 거니? 괜찮은 거니? 나 스페인 가서 찍은 사진 10장이 손가락에 다 나온 사진이 있어가지고 내가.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하산해보도록 합시다. 가파르긴 해도 다들 잘 내려가는 것 같아요. view가 또 내려갈 때 자연스럽게 이렇게 보게 되는 view. 막걸리 한 잔 먹여놓으니까 아주 스팀팩이야. 얘 내려가면 이제 못 걸어서 오늘 또 내려간 이후에 160보 걷는 거 아니야? 집에 택시 타고 와서? 하나도 안 미끌려 보여도 미끌리는 길이어가지고 스틱을 다들 끼고 와야 됩니다. 열심히 내려오십시오. 산속에서 선녀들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14기 옥순이에요.
매생이 굴국밥 아닙니까? 날씨도 좋고 한가 찌고 바람도 불고 시원하고 미세먼지가 오전에만 있을 거라고 하더니 아, 싹 거쳤네. 내리막길 인생은 오르막길 있으면 내리막길 그리고 평지. 우리는 오르막길 내리막길 평지를 간다. 아, 실컷 놀다 간다. 잘 쉬고 갑니다.
이게 몰려다녀야지 같이 쉬고 이러는데 앞에 선발대가 있어가지고
안 돼, 안 돼, 나는 내 필수거든, 진짜.
내려올 땐 좀 낫잖아 그래도.
나 원래 내려올 때 계단에서 죽었지.
<laughs> 진짜 1년 중에서 제일 좋을 때입니다.
거기에
이때가. 아, 정말 좋을 때네. 아, 왔으니까 오늘도 무사히 실족 없이 다 왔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어마어마합니다.
아, 어마어마한 이 산을 진짜 2시간짜리를 4시간 만에 아, 징글징글합니다. 멤버들 진짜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아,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우와, 코끼리. <laughs> 뒤로 보이는 산이 너무 멋있습니다. 아, 장어집에 왔어요. 오늘 37,900원. 아, 좋습니다. 뒤집어, 뒤집으라면 뒤집어 그냥. 화력이 세서 그래. 화력이 세게 하는 거는 바로바로 먹게 하려고 하는 거야. 아, 여러분, 봉투봉 5번째 산에 예! 아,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파도까지.
파도.
출발.
칙칙폭폭 칙칙 우측 칙칙폭폭 칙칙폭폭.
2번. 잘한다. 3번.
야, new member 와, 역시 역시.
4번.
우, 칙칙폭폭
이렇게 느려. KTX 다음 KTX.
잘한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아유, 미쳐버리겠구만. 역시 위.
아, 오늘 완주했어.
아, 우리 2차 건대에서 엘루이에서 또 한잔하고 있습니다.
아, 브라보.
힙합니다. 그네 눈에 건배. 예.
맛있어요. 맛있어.
흥분하면 안 돼. 고맙습니다.
서비스 so great. Wow, nice. Cheese fry, hot wing, pepperoni. 건국대 spirit이 흐르는 동네야. 좋아.
어마어마하다.
아, 자, 건대 엘루에서 한잔 또. 아.